안녕하세요. 요양보호사TV의 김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요양보호 각론 치매 요양보호 중 예상문제 4번 의심, 망상, 환각, 그 다음 파괴적 행동, 석양증후군, 부적절한 성적행동에 관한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1. 치매 대상자가 방을 뛰쳐나오며 엄마 어디가? 하며 환각 상태를 보일 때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 1. 환각 상태가 진정될 때까지 기다린다. 2. 대상자의 감정을 이해하고 수용한다. 3. 어머니가 곧 오신다고 안심시킨다. 4. 동료 요양보호사와 귓속말로 상의한다. 5. 큰 소리로 그만하라고 야단친다. 정답은요? 대상자의 감정을 이해하고 수용한다 입니다. 자, 치매 대상자의 감정을 인정해주며 부정하거나 다투지 않는 것이 이 치매 대상자를 대하는 태도죠. 다음, 치매 대상자에게 식사를 제공할 때 다음과 같은 경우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 아이고, 누가 나를 죽이려고 내 밥에 독약을 넣었어. 나 안 먹어. 이럴 때 어떻게 할까요? 자, 왜 독약을 넣었다고 생각하세요? 경찰서에 신고할까요? 그래요? 누가 넣었는지 보셨어요? 자꾸 그러시면 밥 안 드릴 거예요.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같이 드세요. 정답은 여기 있네요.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같이 드세요. 그쵸? 아실 겁니다. 다음, 치매 어르신들이 입소해 있는 시설에서 앞에 어르신이 입소 비용을 내지 않았다고 옆에 있는 다른 치매 어르신들에게 말을 합니다. 올바른 대처 방법은 1. 함께 생활하는 시설임을 알려준다. 2. 앞에 있는 어르신에게 귓속말로 이른다. 3. 누구한테 들었는지 물어본다. 4. 의심하지 않도록 훈계한다. 5. 그런 말을 하면 안 된다고 단호하게 말한다. 자, 여기서 정답은요. 1. 함께 생활하는 시설임을 알려준다 입니다. 자, 이게 그 치매 어르신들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규칙적으로 시간과 장소를 알려줘서 현실감을 유지하도록 하고 다른 곳에 신경을 쓰도록 유도하는 게 맞죠. 그래서 함께 생활하는 시설임을 알려준다가 정답입니다. 자, 2. 치매 대상자가 창밖에 지나가는 사람을 아들로 착각하여 나가려고 할 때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 1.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방에 가둬둔다. 2. 다른 사람이라고 단호하게 말한다. 3. 밖을 보지 못하도록 커튼을 친다. 4. 귓속말로 아들이 아니라고 말한다. 5. 대상자가 좋아하는 노래를 함께 부른다. 정답 여기 있네요. 대상자가 좋아하는 노래를 함께 부른다. 아유, 귓속말은 아닌데요. 계속 귓속말이 들어온다. 그쵸? 네.
자, 다음 치매 대상자가 요양보호사에게 돈이 없어졌다고 화를 냅니다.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 또 돈이 없어졌어요? 돈이 정말 없어졌어요? 3번 어디에다 돈을 숨긴 거 아니에요? 4번 돈이 없어졌어요? 함께 찾아볼까요? 5번 그러게 잘 보관하시라 했잖아요. 자, 여기 정답은요. 4번 돈이 없어졌어요? 함께 찾아볼까요? 여기 맞죠? 함께 찾아볼까요? 이게 정답입니다. 네. 다음 치매 대상자가 도둑망상으로 자신의 방을 지키려고 고집을 부리는 경우 올바른 대처 방법은 1. 도둑이 없다고 설득한다. 2. 잘못 봤다며 부정한다. 3. 위험하지 않는 한 방에 있도록 한다. 정답 여기 있네요. 위험하지 않는 한 방에 있도록 한다. 방을 지키려고 한다잖아요. 그쵸? 4. 화를 내며 방 밖으로 데리고 나간다. 5. 단순한 일거리를 제공한다. 정답은 위험하지 않는 한 방에 있도록 한다입니다. 다음, 치매 대상자가 자신의 물건을 다른 사람이 훔쳐갔다고 의심하며 화를 낼 때 대처 방법은 1. 누가 가져갔다고 생각되는지 물어본다. 2. 나중에 찾아주겠다고 설명한다. 3. 부정하거나 설득하지 말고 함께 찾아본다. 여기 정답 있네요. 부정하거나 설득하지 말고 함께 찾아본다. 정답입니다. 자, 다음. 다음과 같은 치매 대상자의 문제행동 유형은 어떤 문제행동 유형일까요? 자, 난폭한 행동이 자주 일어나지 않는다. 난폭한 행동이 오래 지속되지 않는다. 초기 분노 에너지가 소모되면 행동을 중지한다. 난폭한 행동, 그다음에 분노 에너지 나오네요. 관계된 게 뭐가 있을까요? 1. 파괴적 행동, 2. 망상, 3. 배회, 4. 석양증후군, 5. 섬망. 정답은 파괴적 행동이네요. 난폭한 행동, 난폭한 행동, 초기 분노 에너지. 이 파괴적 행동은 이렇게 초기 분노 에너지가 소모되면 행동을 중지하고요. 자주 일어나지도 않고 오래 지속되지도 않아요. 그래서 파괴적 행동입니다. 자, 다음. 치매 대상자에게 나타나는 파괴적 행동의 특징은 매일 반복적으로 나타난다. 질병 초기에 나타난다. 에너지가 소모되어도 계속된다. 수개월 이상 지속된다. 치매 대상자 모두에게 나타나는 증상이다. 자, 정답은요. 파괴적 행동은 질병 초기에 나타난다입니다. 자, 하나씩 보면은요. 왜냐면 파괴적 행동이 나왔으니까. 자, 매일 반복적으로 나타나나요? 아닙니다. 자, 자주 일어나지도 않아요. 초기에 나타나는 거 맞습니다. 에너지가 소모되면 행동이 중지되죠. 왜? 에너지가 소모가 됐으니까 얼마나 지치겠어요. 그래서 지쳐서 중지된다. 수개월 이상 지속된다? 아니죠. 수개월 내에 사라진다예요. 지속이 아니라. 자, 치매 대상자 모두에게 나타나는 증상이다? 아니요. 모두에게 나타나는 증상은 아닙니다. 자, 다음 치매 대상자가 욕을 하며 지나치게 흥분할 경우 올바른 대처 방법은? 1. 참여 중인 활동을 중지하고 다른 자극을 주지 않는다. 2. 무조건 신체적 구속을 한다. 3. 진정된 후 대상자의 이상행동을 상기시킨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4. 권위적이고 강압적인 태도로 경고한다. 5. 갑작스러운 움직임으로 대상자를 놀라게 한다. 정답은요? 참여 중인 활동을 중지하고 다른 자극을 주지 않는다. 입니다. 이건 아시죠? 읽어보면 답이 나옵니다. 자, 3. 치매 대상자가 흥분하여 요양보호사에게 고함치며 난폭한 행동을 보일 때 대처 방법은 1. 팔을 잡아 단호하게 억제시킨다. 2. 행동이 멈출 때까지 자리를 피한다. 3. 왜 그러는지 이유를 물어본다. 4. 자극을 주지 말고 조용한 곳에서 쉬게 한다. 5. 하지 말라고 큰 소리로 타이른다. 정답은요? 뭘까요? 자극을 주지 말고 조용한 곳에서 쉬게 한다가 정답입니다. 치매 대상자가 놀이치료 중 다른 대상자에게 욕설을 하거나 소리를 지를 때 대처 방법입니다. 놀이치료 중이래요. 1. 힘으로 제압한다. 아닌데. 그쵸? 힘으로 제압하면 안 돼요. 2. 다른 곳으로 이동한다. 3. 빠르게 관심을 다른 곳으로 유도한다. 4. 스스로 화가 풀릴 때까지 둔다. 이건 아니고. 5. 온화하고 부드럽게 진정을 시킨다. 정답은 여기 있네요. 온화하고 부드럽게 진정을 시킨다. 저도 살짝 헷갈렸습니다. 네. <laughs> 자, 다음. 자, 이 치매 대상자가 석양증후군으로 밤에 잠을 못 잘 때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석양증후군이래요. 석양증후군. 기억나십니까? 이 석양증후군. 자, 석양증후군은요, 저녁 시간대에 초조한 행동을 보이고 혼돈이 심해지고 막 혼란스러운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낮에는 좀 유순한데 밤만 되면 이제 막 불안이 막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증상이 석양증후군이에요. 이게 저녁 시간대, 석양이 질 때 나타나는 현상. 자, 그럼 1번 대상자를 혼자 있게 한다. 혼자 있으면 안 되죠. 2번 낮잠을 자게 한다. 낮잠 안 됩니다. 3번 방에 가둔다. 이거는 폭력이에요. 자, 4번 대상자가 좋아하는 놀이를 함께 한다. 5번 TV를 끄고 조명을 어둡게 한다. 정답은 대상자가 좋아하는 놀이를 함께 한다입니다.
자, 다음 치매 대상자에게 발생하는 석양증후군의 문제행동 유형으로 옳은 것은, 옳은 것을 찾는 거죠. 그럼 석양증후군을 찾아야 되겠네요. 1. 낮에는 유순하지만 저녁이 되면 방을 왔다 갔다 하며 불안해한다. 정답 여기 있어요. 이게 정답이에요. 정답. 자, 다음 짐을 싸다가 다시 풀어놓는 행동 아니죠. 손에 만져지는 것은 무엇이든 먹으려고 한다. 어휴, 아닙니다. 아무런 목적도 없이 돌아다닌다. 이건 배회잖아. 다른 사람이 자신의 물건을 훔쳐갔다고 의심하고 화를 낸다. 아니죠. 자, 석양증후군. 다음. 치매 대상자가 해질녘이 되면 불안해하며 밖으로 나가려고 할 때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조용히 혼자 있도록 배려한다. 아니요. 조명을 어둡게 하여 안정시킨다. 말벗을 해주며 함께 있는다. 여기 있네요. 말벗을 해주며 함께 있는다. 불안해한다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다음과 같은 증상의 치매 어르신 돕기로 옳은 것은 아버지는 해질녘이 되면 돌아가신 할머니가 보고 싶다고 서성거리며 초조해 하신다. 자, 1번 실내 조명을 어둡게 한다. 2번 대수롭지 않은 척 내버려 둔다. 3번 TV를 끄고 조용하게 한다. 4번 대상자와 함께 산책을 한다. 5번 복잡한 일거리를 주어 집중하게 한다. 정답은 4번 대상자와 함께 산책을 한다입니다. 자, 석양증후군, 해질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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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런 증상 보면은요, 여기에도 있어요. 보고 싶다고 심리적인, 정서적인, 불안적인 감정이 올라오는 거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함께 있어주고, 그래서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유지해준다가 정답이에요. 함께 있어준다, 함께 산책을 한다. 이게 정답입니다. 다음, 방문 요양 서비스 중 치매 대상자가 바지를 벗고 다가와 껴안으려고 할 때 요양보호사의 대처 방법은? 어머나, 마음은 조금 콩닥콩닥 하겠네요. 그쵸? 불안하네. 하지만 우리는 요양입니다. 요양보호를 하는 요양보호사입니다. 자, 요양 서비스를 즉시 중단한다. 아니죠. 큰 소리로 꾸짖는다. 안 됩니다. 단호하게 그만두라고 한다. 이건가? 다음, 소리 지르며 화를 낸다. 화내면 안 돼요. 못 본 채 일을 한다. 이것도 안 되죠. 정답은 단호하게 그만두라고 한다. 입니다. 다음, 치매 대상자가 옷을 벗거나 성기를 노출할 경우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 성기 노출, 옷을 벗거나. 1. 즉시 경찰에 알린다. <laughs> 경찰에 알린다. 안 되는데, 그쵸? 네. 자, 단추가 많은 옷을 입힌다. 혼자 방에 조용히 있도록 한다. 옷을 입으라고 큰 소리로 야단친다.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옷을 입힌다. 정답 여기 있네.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옷을 입힌다. 자, 이제 이 치매 대상자가 옷을 벗거나 손길을 노출하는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시죠? 자, 옷을 벗는 경우 당황하지 않고 옷을 입혀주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의복으로 인해 불편감이나 아니면은 뭐 대소변을 보고 싶나? 뭐 이런 욕구가 있는지 한번 이렇게 확인을 해봐야 한다는 거죠. 어쨌든 정답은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옷을 입힌다입니다. 자, 다음 치매 대상자가 사람들 앞에서 옷을 벗을 때 대처 방법은 1. 가족에게 알린다. 2. 벗기 어려운 옷을 입힌다. 3번 다른 방에 격리한다. 4번 대소변을 보고 싶은 욕구가 있는지 확인한다. 5번 다른 사람들 앞에서 옷을 벗으면 안 된다고 설득한다. 정답! 대소변을 보고 싶은 욕구가 있는지 확인한다입니다. 자, 다음 치매 대상자가 해질녘이 되면 남편 밥 해줘야 한다며 집에 간다고 밖으로 나가려고 합니다. 대처 방법은요. 1번 남편은 돌아가셨잖아요. 2. 저랑 같이 갈까요? 하며 산책을 한다. 이게 정답이네요. 그쵸? 저랑 같이 할까요? 라고 산책을 한다. 이게 정답이에요. 아드님이 오면 갈 수 있어요. 아니에요. 여기가 집인데 어디로 가시려고요? 아니죠. 오늘은 안 돼요. 내일 가세요. 이것도 아니랍니다. 자, 정답은 저랑 같이 갈까요? 하며 산책을 한다 입니다. 자, 오늘은, 오늘 아니죠. 이번 영상은 요양보호 관련 보호 각론 중에서 치매 요양보호 예상 문제풀이 4, 네 번째 풀이를 하였습니다. 자, 교재와 함께 반복 학습을 하시면 좋은 학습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요양보호사 국시를 준비하시는 수험생 여러분을 김원장이 응원합니다. 화이팅!